서울 성동구에 자리한 꽃재교회. 오늘 이곳에 아주 특별한 일이 있는 모양인데요. 알고 보니 올해 사십 주년을 맞은 주식회사 진흥문화사가 주축이 돼 해외 입양인들을 초청한 자리라고 하네요.
올해는 이제 창사 사십 주년, 어, 입양인 행사 이십 주년이어서, 어, 예전에 왔던, 왔던 그 전 멤버들이 이번에 온 겁니다. 그래서 스물아홉 명이 이제 꼬마들, 자녀들과 남편, 어, 부인 같이 왔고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어린 시절 미국, 유럽, 호주 등으로 입양돼 한국인의 정체성을 모른 채 살아왔던 스물아홉 명의 해외 입양인들.
창사 사십 주년 해외 입양아 초청 방문 프로그램 이십 주년을 맞아서
이들에겐 고국에서의 이 시간이 잊지 못할 큰 의미로 다가올 텐데요. 벌써 이십 년째 해외 입양인들을 초청해온 주인공은 진흥문화사의 경영자인 박경진 장로입니다. 지독하게 가난한 시골 농가에서 한쪽 눈에 장애를 갖고 태어난 박경진 장로는 주님을 만난 이후 삶이 달라졌고 천구백칠십육 년 믿음의 기업 진흥문화사를 창립한 씨이오가 되었습니다. 불우 청소년 돕기부터 탈북민 지원까지 줄곧 가난한 이들과 함께해온 진흥문화사는 특별히 지난 이십 년간 사백여 명의 입양인과 양부모를 초청해 한국인으로서의 자긍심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잇몸약 광고를 보시면 이런 노래가 나왔었죠.
평생을 아파했고 또 그리워했을 고국. 한국이란 이름이 이런 만남을 통해 조금씩 치유와 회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하는 곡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리랑이라는 곡을.
서툰 발음으로 난생 처음 아리랑을 따라 불러보는 입양인들. 어렴풋이나마 자신의 뿌리를 찾는 귀한 시간입니다.
시작할 때는 사실은, 어, 어, 아주 오늘날과 같은 그런 기대를 했거나 꿈을 가지고 시작한 건 아닌데, 걔네들이 왔다 가면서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 일은 꼭 해야 되겠다. 언제까지라도 이 일은 해야 되겠다. 걔들에게 이런 새로운 의식, 자기 정체성을 찾는 그런 일은 이건 참 어떤 일보다 소중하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며칠 후 다 함께 한강 유람선 나들이에 나선 해외 입양인들.
하나, 둘, 셋.
이건 다 우리 며느리, 에? 와이프, 이건 손, 손녀. 아, name. 브레제?
한국의 명소와 문화를 체험하며 모두가 즐거운 시간인데요.
결혼하셨어요?
예.
아, 축하. 언제 결혼하셨어요?
그 내년 결혼할 거예요.
아, 예정이에요?
예.
네, 아, 아, 그러세요?
약혼 중이야, 약혼.
아, 행복해 보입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어떻게 만나셨어요?
우연히 만났어요.
우연히 만났어요.
<laughs> 아.
길에서 우연히 만났어요.
<laughs>
이 모국 방문 행사를 통해 평생의 반려자를 만나기도 하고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말하는 해외 입양인들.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 한강의 기적을 일깨우는 의미도 있고 서울의 야경을 오늘 저녁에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나도 유람선을 타게 돼서 아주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추억을 남기는 밤으로 즐기시기 바랍니다.
사실 한국에 오기 전까지 이 나라는 아픔과 원망의 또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Uh, so I was born in South Korea and adopted to Australia. I live in um, a place called Darwin, um, but I grew up in a place called um, South Australia in the country. Yeah, I've met, met with her. Um, I meet with her once a year, um, and we go out for dinner and um, just see some of the sights of Seoul. Um, I spent like to spend time with her and, and speak with her. Uh, sometimes it's a little difficult because of the language barrier, um, and I should by now know how to speak <laughs> Korean, but that's something that I need to work on uh, for the future. I just, I guess it's the little things, being able to just communicate easily, um, like say to her that I wish you good health and how have you been, um, what's been happening in your life. Um, and I think it would open up more of, more of a relationship between us if, if I could speak easily um, with her. Uh, 여동생, she is.
어, 여동생.
음, 여동생, 아빠.
좋은 양부모님을 만나 좋은 환경에서 잘 자랄 수 있었지만 가슴 한켠엔 늘 친부모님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다는 입양인들.
야, 멋있다.
다행히도 진흥문화사의 모국 방문 행사를 통해 친부모님을 만나고 한국을 더욱 깊이 이해하는 시간들이 되었다고 모두가 고백합니다.
오케이.
결혼한다면 저는 어, 한국에서 살려고 해요. 저는 그 실은 평생 한국에 계속 살고 싶거든요. 이 지금 본 한국보다 저의 그, 그 자식을, 자식들이 보는 한국이 엄청 다를 것 같고 어, 엄청 많이 좋아질 것 같아서 여기 계속 어, 살면서 한국이 어, 어떻게 발전할 건지 어, 궁금해서 그, 그런 걸 다 보고 싶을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해외 입양인들의 아픈 마음을 보듬어주고 싶다는 박경진 장로.
그 입양인들이 각 곳에서 어 정말 참 한국을 빛내는 그런 위치에 있는 이들을 보면서 여기에 다녀가는 비록 짧은 두 주간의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느-, 보고 느끼고 가지만 그들의 삶 속에는 큰 것이 자리를, 가슴 속에 자리를 잡을 것이다. 그러면 어느 곳에 가든지 우리 한국을 다녀가는 입양인들은 정말 한국을 보고 느끼면서 새로운 비전을 키워가지 않겠나. 이렇게 그렇게 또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섬김과 사랑을 통해 해외 입양인들의 가슴에 고국 한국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름답게 새겨지길 기도합니다.